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9시 10분입니다. 아침에 엄청 추웠습니다. 제가 여기 출근해 보니까 하우스 이불 바깥쪽 그 물통에 물이 꽁꽁 얼 정도로 엄청나게 추웠습니다. 영하 한 4, 5도, 아침 기온이 영하 4, 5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아침에 오니까 기계도 돌아가고 있었고요. 이렇게 하우스는 그 온도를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일정하게 그 온도가 떨어지면은 기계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뭐 냉해 입고 그런 다육이는 없고요. 이렇게 지금 햇살이 들어오는 가운데 이렇게 다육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간도리스입니다. 간도리스 목대 이렇게 5포트 5개 심은 거죠. 이렇게 매두 5개 심은 거고요. 이거는 에게리아입니다. 이렇게 라울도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고요. 로우입니다. 그냥 꽃다발 같고요. 여기도 라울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체적으로 잘 자라주고 있고요. 이렇게 오늘 라일락을 만져보니까 약간 물이 고픈 것 같아요. 아직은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고 하면은 조금씩 물을 푹 준다기보다가 조금씩 물을 조금 주려고 합니다. 물을 또 물이 고픈데 또 물을 안 줄 수는 없고요. 그래서 물을 조금 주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물을 조금 주면서 키우다 보니까 습관이 됐나 봐요. 습관이 되어 가지고 물을 줍니다. 겨울에 뭐 물을 굳이 안 줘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주고 있는 편이고요. 이렇게 백봉은 이렇게 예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다육이 꽃대 버리지 마시라고 지금 꽃대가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백봉이 하나가 있는데 밑에 자구도 달고 있고 원래 2두였거든요. 요 3두였습니다. 앞에까지. 근데 요 자구는 심고 새로 나온 아이고요. 요쪽에 생장점 끝부분에 이렇게 양쪽으로 자구인지 꽃대인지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자구일 가능성도 많고 이런데 이렇게 본 얼굴이 이렇게 망가졌잖아요. 이미 요런 아이는 조금 떼지 말고 여기 떼도 보기 싫거든요. 보기 싫기 때문에 이게 자구일지 꽃대일지 한번 두고 보려고 합니다. 제가 백봉 꽃대 아니면은 이렇게 요런 아이를 제가 꺾어서 심은 아이가 있거든요. 꽃대 특히나 백봉이라든가 둥근이 비치우리대 같은 아이들이 꽃대가 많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런 아이들이 꽃대에서 자연군생이 잘 됩니다. 꽃대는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제가 조금 보여드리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지금 뭐 멘도사도 이렇게 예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팔리나고요.
예. 플로렌센스도 참 예쁘죠? 얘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플로레센스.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계절적으로 여름보다는 차라리 추운 겨울이 낫습니다. 다육이가 죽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 다육이는 겨울에는 냉해만 조심하면은 거의 죽을 일이 없기 때문에 겨울을 더 좋아합니다. 여름은 조금 힘들고요. 또 보는 재미도 있죠. 이렇게 물이 들어가니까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양로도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네요. 양로 이렇게 한번 제가 꽃대 꺾은 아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햇살이 지금 잘 들어오고 있죠. 하우스에는 햇살이 들어오면 굉장히 따뜻합니다. 여기 파키포리아도 지금 잎장 끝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있죠. 정말 예쁘네요. 그냥 솔잎 같은데 정말 제가 얘 매력을 몰랐는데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대품 한문군생입니다. 이렇게 창들도 이렇게 윤기가 나고요. 이렇게 창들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자라고 있다가 요런 아이들 이렇게 송잎을 내는 거 보니까 성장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성장을 하다가 어느 정도 성장이 계속되면은 봄에 자구를 잘 답니다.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창들이 잘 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꺼내 봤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둥근잎 비치울이 됩니다. 이렇게 세 개가 전부 둥근잎 비치울이 됩니다. 전부 꽃대 번식입니다. 이렇게 꽃대 번식은 이렇게 적심도 아니고요. 꽃대에서 이렇게 자연군생이 됩니다. 수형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비치우리대, 요거도 비치우리 됩니다. 이거 전부 꽃대 번식입니다. 꽃대 번식. 이렇게 꽃대 번식입니다. 이렇게 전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고요. 자연군생이 됩니다. 꽃대는. 그리고 꽃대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잎장에서도 군생들이 많이 나오고요. 꽃대에 가장 영양가가 많다고 하나요? 영양이 그쪽으로 전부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군생이 잘 됩니다. 꽃대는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제가 이렇게 밭에 제가 꽂아놓은 아이들을 이렇게 뽑아 봤습니다. 요거도 꽃대거든요. 패러독스입니다. 패러독스 꽃대가 옆으로 그냥 하나 탁 나왔길래 잠시만요. 제가 패러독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잠시 멈추고 패러독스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양팔을 벌리고 이렇게 나온 이렇게 꽃대죠. 꽃대일 수도 있고 자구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자구를 이렇게 꺾어서 심으니까 이렇게 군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군생이 되고요. 아직 어리지만 제가 밭에 심어놨는 아이를 뽑아왔습니다. 다시 또 꺼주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군생이 됩니다. 이게 패러독스거든요. 이런 아이를 꺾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중간에 꽃이 피면은 꽃을 따줘야 됩니다. 이렇게 속을 따줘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꽃이 핀다면은 요 중간에 이렇게 혹 파야 됩니다. 여기에 연봉입니다. 연봉 이게 자구일 줄 알았는데 연봉이 꽃대입니다. 제가 지금 연봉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연봉에 요런 연봉입니다. 여기 연봉에서 땄는 겁니다. 여기 연봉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자른 자국이 있죠. 이렇게 목대에 이게 이렇게 달려 있었습니다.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이게 자구가 아닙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잎장이 이렇게 생긴 거는 자구가 아니고 꽃대기 때문에 땄습니다. 이렇게 따가지고 요 속을 제가 여기 손톱으로 긁어냈습니다. 이렇게 잘라낸 거죠. 꽃을 땄는 겁니다. 이렇게 아직 뿌리는 내리지 않았는데 얘는 어떻게 자랄지 연봉은 제가 처음 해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이런 잎장에서도 굉장히 군생으로 나옵니다. 잎장 잎꽂이 자체가 연봉의 잎꽂이가 그 잎꽂이를 하면은 군생이 잘 나오지만 꽃대에서 잎꽂이는 유난히 군생이 잘 나옵니다. 이렇게 연봉을 이렇게 그 자구를 떼서요. 이렇게 꽃대를 떼서 이렇게 속에 꽃 알맹이를 이렇게 떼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이 뻥 뚫렸죠. 이런 식으로 닦는 겁니다. 이렇게 어떻게 자랄지 조금 두고 보고요. 요거는 백봉입니다. 백봉. 전부 백봉입니다. 요게 전부 백봉. 꽃대에 이렇게 자른 자국이 있죠. 이렇게 백봉이고요. 이렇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군생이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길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목대가 길게 보기 싫다 하면 봄에 여기서 적심을 하면 됩니다. 뿌리가 잘 내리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적심을 하면 되고요. 이렇게 키워도 조금 멋질 것 같아서 저는 그냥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쪽이 전부 꽃대에서 나온 이렇게 꽃대 줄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위에 꽃이 있는 거는 무조건 떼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에 있는 게 좀 백봉이고요.
요거는 패러독스입니다. 패러독스. 요런 팔벌리 얘를 딴 거죠. 얘를 딴 패러독스 자구입니다. 자구. 이렇게 자구를 딴내고요. 얘는 자구를 땄는데도 이렇게 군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만약에 요 중간에 꽃이 맺히면은 따줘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꽃대는 버리지 마시라고, 지금 꽃대를 유난히 잘 묶고 잘 맺히고 하고 저 군생이 잘 되는 아이가, 대표적인 아이가 비치우리대입니다. 이렇게 얼굴 수가 엄청 많죠. 이렇게 밑에 전부 자구입니다. 이렇게 비치우리대 꽃대 번식, 꽃대 번식 자연군생입니다. 적심이 아니죠. 자연군생. 이렇게 꽃대 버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어제 레드베리 철화 제가 팔고 있는 거 하나 심고요. 여기는 기존에 토분에 이렇게, 얘는 철화가 아닙니다. 이렇게 도엔도분 최고 낮은 분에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레드베리 저도 하나 예쁘게 산딸기처럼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도엔도분에 이렇게 심어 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또 메다이를 가지고 왔는데 릴리패드 초록장미 릴리패드입니다. 릴리패드도 참 멋진 다육입니다. 흔하지 않는 색감에 요렇게 초록초록으로 자라는 다육이는 또 별로 없잖아요. 릴리패드 13,000원입니다. 군생이고요. 그 다음에 줄리아나가 대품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는 반은 철화고요. 이렇게 뒤쪽으로 보면은 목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 이쪽에는 쌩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20,000원입니다. 가격 괜찮죠? 요것만 해도 가격이 꽤 할 건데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하나가 남았기 때문에 20,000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참 옛날 다육입니다. 노마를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이렇게 노마가 참 옛날 다육입니다. 그리고 얘들 특징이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자구를 다네요. 한두 개가 아니고 다 이렇게 자란 거 보니까 얘들 특징인가 봐요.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자구를 답니다. 그렇게 화려하지 않지만 은은한 매력이 있는, 굉장히 은은한 매력이 있고 연보라빛, 약간 회색빛도 도는 것 같고요. 이렇게 노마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개당 10,000원입니다. 노마.
노마 개당 10,000원씩이고요. 그 다음에 잘 익은 홍매화가 있습니다. 홍매화는 봄이 제철인 것 같아요. 아직 푸릇푸릇한 아이들이 많은데 요 홍매화가 두 개 다 자연군생입니다. 적심이 아니고 자연군생 홍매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홍매화, 요거는 제가 오늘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0,000원. 가격이 참 좋습니다. 자연군생의 얼굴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홍매화 10,000원. 그 다음에 러우금입니다. 이렇게 맑은 빛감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러우금 13,000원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맑고 예쁘네요. 그냥 순수하고 깨끗한 것 같아요. 러우금. 그리고 뮤즐리가 많이 다물어졌습니다. 뮤즐리 3두 얼큰이 군생입니다. 화분도 크고요. 이렇게 15,000원입니다. 이렇게 뮤즐리가 15,000원. 가격 괜찮죠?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나후꾸미니는 점점 점점 더 자라고요. 속에 이렇게 자구도 굉장히 많이 달고 있고요. 가격 또한 착합니다. 이렇게 많은 자구들과 잎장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탑천을 이렇게 쌓아가는 요 모양도 예쁩니다. 이렇게 나나후꾸미니가 8,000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원종복랑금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또 이렇게 착합니다. 원종복랑금 5,000원입니다. 패러독스 제가 보여드린 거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외두 3,000원입니다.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고요. 이렇게 3,000원짜리 구매하셔서 이렇게 실험해 보세요. 이렇게 패러독스 3,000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복륜금, 소인제 복륜금 농사짓는 농장에서 사왔습니다. 여기 소인제 복륜금이 이거 금이 아니고 복륜입니다. 100% 복륜. 요렇게 밥도 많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성장한다고 이렇게 물이 좀 빠졌는데 얘는 약간 물이 든 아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소인제 복륜금 지금 요 정도 밥이면은 15,000, 6,000원 합니다. 이렇게 15,000, 6,000원 하는데 제가 조금 싸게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13,000원. 이렇게 사장님이 15,000원을 받으시라고 하는데 제가 조금 덜 남기고 제가 이렇게 싸게 드리겠습니다. 소인제 100% 복륜금입니다. 복륜금 소인제 복륜금이 13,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또 재난 문자가 <laughs> 또 올 거거든요. 이렇게 꽃대 번식, 비치유리대 이렇게 키워보시면 여기 목질화가 되고 살이 찌면 굉장히 멋질 것 같아요. 이런 수형도 멋지죠. 요런 수형, 요런 수형. 제가 너무 키가 커서 지지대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한번 꽃대 버리지 마시고요. 꽃대가 지금부터 봄까지 굉장히 꽃대가 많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만드는 꽃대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꽃대 잎장도 잎꽂이를 하면은 굉장히 군생이 잘 되고 잎꽂이도 잘 됩니다. 요 잎꽂이 생장점 요렇게 있는 곳이 다르더라고요. 있는 게 이렇게 조금 넓다고 하나요? 면적이, 잎꽂이 면적이 조금 더 넓습니다. 꽃대 잎꽂이는 이렇게 조금 홈이 파였고요. 여기서 군생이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예운분, 둥근분, 벨분 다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laughs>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운분, 둥근분, 벨분, 이렇게 오목한 분, 색감은 다 맞출 수가 없고요. 최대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다 10,000원입니다. 둥근 분, 얘는 속이 더 넓고요. 이렇게 예운분, 사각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플로리디티 너무 예뻐지고 있죠? 이거는 못 놉니다. 이렇게.